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부터 새로운 6월의 시작이네요. 6월 1일 화요일입니다. 6월 한 달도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묵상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23장 15절에서 29절 말씀으로 위로의 말을 전해요 라는 제목 하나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펼치고 또 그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또 우리 친구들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지혜의 영이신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닫도록 도와주시고 또 깨달은 주의 말씀을 우리의 생활 속에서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요셉과 같이 우리에게는 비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다니엘처럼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잘 깨닫고 죄짓지 않는 또 죄와 싸워 승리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5절에서 29절입니다. 제목은 위로의 말을 전해요. 여기 위로라고 하는 건 슬픔에 빠져 있는 사람들에게 힘내라고 용기를 가지라고 하는 말이 되겠죠. 우리는 위로의 말을 전해야 해요. 자, 우리 친구들은 항상 본문을 3번 이상 읽어보기를 바랍니다. 자, 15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 다윗에게 이르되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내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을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에 십사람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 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문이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므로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아멘.
자, 오늘 본문에서 등장인물은 다윗과 사울 그리고 그의 아들 요나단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15절을 보니까 지금 이 분위기는 썩 좋지 않은 분위기입니다. 왜냐하면 사울이 다윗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왔다. 그러니까 사울 왕은 다윗을 굉장히 시기했습니다. 다윗에게 자신의 왕위가 뺏길까 두려워서 사전에 다윗을 제거하려고 그래서 다윗을 찾아 죽이려 했죠. 자, 다윗은 어쩔 수 없이 자기 생명을 찾으려고 하는 사울에게서 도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숨은 곳은 숲광야, 십광야라고 하는 수풀에 숨어 있었습니다. 자, 그때 누가 나왔냐면 바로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 왕자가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 알다시피 다윗과 요나단은 형제 그 이상으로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서로를 향하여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우정을 나누었고 또 서로를 지켜주었고 또 서로가 힘들고 어려울 때 위로가 되는 친구였습니다. 자, 아버지 사울이 다윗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하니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그냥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십광야 수풀에 들어가 다윗을 만났습니다. 그리고는 다윗에게 뭐라고 말을 했을까요? 다윗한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해 라고 위로를 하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우리 친구들 주변에 또 여러분의 부모님 중에 낙심이 되어서 마음이 상해서 힘을 잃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엄마, 아빠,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또 친구들에게도 야 친구야, 너 하나님 의지해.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신다 라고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요나단은 다윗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해. 다윗 힘내, 지쳐있지 마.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시잖아. 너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해야 한다. 그리고 또 뭐라고 말했냐면 다윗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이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아주실 거야. 그리고 나는 반드시 네 다음이 될 거야. 사실 이 사실은 내 아버지 사울 왕도 알고 있어. 그리고는 다윗의 마음에 용기를 불어넣어 줍니다. 참 요나단이 얼마나 다윗을 아끼고 사랑했는지 볼 수 있죠. 이것이 바로 진실한 우정입니다. 여러분, 우정이라고 하는 건 친구랑 같이 밥 먹고 친구랑 같이 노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진짜 우정은 내 친구가 힘들었을 때, 어려움 당할 때, 심지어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영원한 지옥 멸망에 이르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 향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진짜 우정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요나단처럼 낙심에 빠져있는, 실의에 빠져있는 친구들에게 용기 있는 말 한마디, 위로의 말 한마디 전하는 우정의 친구가 되길 바라고, 진짜 우정의 친구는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진짜 우정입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방금 읽은 본문에 대한 그 그림 내용인데요. 자, 십광야에서 수풀에서 여기에 낙심에 빠져 있는 사람은 다윗이 되겠고, 또 여기 다윗에게 두려워하지 마, 너는 꼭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셔 라고 격려하는 사람은 요나단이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다윗과 요나단, 요나단과 다윗, 이런 멋진 우정의 친구들 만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 그림에서 서로 다른 것이 있습니다. 네 군데 찾아보세요 라고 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뭐 목사님이 말 안 해도 잘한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다윗이 눈을 여기는 감았는데 떴죠. 또 여기는 요나단이 손을 앞으로 뻗고 있는데 여기는 요나단이 손을 양쪽으로 펼쳤죠. 또 뭐가 다른 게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여기 숲을 있는데 여기는 없죠. 여기는 있는데 없죠. 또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여기는 물이 없어요. 여기는 물이 있죠. 자, 93페이지에 가면 정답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또 혹시나 빠진 것이 있으면 찾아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멋진 우정을 가진 친구들. 자, 말씀 생각하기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고 죽이려는 사울을 피해서 십광야 수풀에 있었습니다. 십광야 수풀에. 요나단이 찾아왔지요. 자, 요나단은 어떤 도움을 주었을까요? 빈칸에 자음을 보고 문장을 채워보도록 완성하십시오. 자, 히읗, 니은, 니은을 힘있게 이응지읒 하도록 도왔어요. 뭘까요? 맞아요. 하나님을 힘있게, 그 다음에 뭐하라 했지요? 하나님을 의지해 라고 도왔습니다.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주변에 낙심에 빠지는 친구들에게 꼭 건네야 되는 위로의 말입니다. 요나단은 다윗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위로해 주었어요. 위로의 말을 들은 다윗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친구들, 요나단에게부터 이 위로의 말을 들은 다윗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자존심이 상했을 것이다. 아니죠. 쫓기는 상황이 싫어서 화가 났을 거예요. 아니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마음이 생겼을 거예요. 맞습니다. 아마 이 말을 들은 용기는, 그래 요나단, 내가 힘이 들었는데 이럴 때 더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고마워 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마음이 생겼을 것이 분명해요. 우리 친구들의 위로의 말이 이렇게 누군가에게 용기를 줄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자, 우리는 요나단처럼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위로의 말을 전해야 합니다. 나는 누구에게 위로의 말을 전할 수 있을까요? 아래의 이름과 위로의 말을 써보세요. 그리고 위로의 말을 전한 뒤 나의 마음을 가족들과 나누어 보세요. 자, 여기 우리 친구들이 위로를 전해줄 사람들 이름을 여기다가 적어보세요. 한 명도 좋고 두 명도 좋고 세 명도 좋아요. 우리 친구들이 꼭 위로를 전하고 싶은 여러분의 친구들, 여러분의 부모님, 또 여러분이 자라는 주변의 사람들 이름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사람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나요? 혹시 삼촌이 이번에 시험 쳤는데 떨어졌나요? 삼촌 힘내. 그래서 삼촌에게 맞는 위로의 말을. 또 어떤 친구가 이번에 놀다가 다쳤나요? 다친 친구를 위해서 위로의 말을. 또 엄마 아빠가 혹시 마음 상한 일이 있었나요? 그 엄마 아빠한테 맞는 위로의 말을 우리 친구들이 이름과 그 말들을 적어보고 그런 다음에 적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꼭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나서 위로의 말을 전했을 때 그 사람이 어떤 용기를 얻는지 또 여러분의 마음은 어땠는지를 여러분의 부모님들과 함께 꼭 나누어 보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 이 아름다운 미담들을 나눈 친구들은 또 총회교육원 홈페이지에나 또 이렇게 좋은 사례들을 글로 남겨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 외우기입니다. 우리 빈칸을 채우면서 함께 외워볼까요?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상 24장 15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읽어봅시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상 24장 15절 말씀. 아멘.
우리 함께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요나단은 두려움에 빠져있는 다윗을 찾아가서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위로하는 사람, 우리 친구들이 그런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주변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꼭 의지하도록, 그래서 용기를 가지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위로하는 위로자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큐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해요. 큐티하는 동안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죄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깨달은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큐티로 시작한 하루, 큐티로 마무리한 하루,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입니다.